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또 아이들 밥 주려고 세팅하고 지금 삼색이 치즈 맛있는 거 엄청 많이 줬더만 사료는 오케이 안 먹고 저 막 둘이서 막 말 잘 듣는다고 엄청 많이 줬어요. 먹는다고 난리죠. 말 좀 잘 들어. 그러니까 솔직히 삼색이 치즈는 뭘 아무거나 정말 잘 먹어요. 그러나 지금 맛있는 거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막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저 봐요. 둘이서. 오늘도 지금 아이들이 어째 이래 무겁습니다. 제가 다롱이 큰일 났어. 잘못하면 이게 넘어지거든. 다롱이 아롱이는 다롱이 아롱이가 아니고 다롱이 용감이는 저기서 또 제가 많이 챙겨줬어요. 조금 무겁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른 거 조금 맛있는 고기를 푹 삶았어. 지금 그래. 용감아 벌써 다 먹었어? 용감 저 펄쩍 올라갔어요. 용감아, 용감이하고 다롱이는 제가 먹는 걸 좀 지켜보고 아이들이 하도 예민했어. 그래 오니까 용감, 용감 어디로 가버렸니? 올라갔어. 벌써 올라가고 있어요. 좋아요. 다 먹고 세차게 저리 올라가요. 막 올락 먹고. 다롱아, 다롱이는 또 요 부근에서 어디 놀 건데. 다롱 오늘 위에 맛있는 거를 좀 많이 챙겨줬더만 아이들이 엄청 잘 먹네요. 네, 항상 이렇게 사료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사료하고 병아리에서 제가 챙겨주거든요. 근데 고기하고 맛있는 거 다 먹었어요. 잘 먹어요. 애들이 엄청 이거를 다 못 가져가요. 이거를 나눠갖고 이거 나중에 전부 다 제가 또 다시 이래 먹은 거 수거해가 설거지를 하기 때문에 먹은 자리 줬다가 저 무거워서 다 못 <laughs> 가지고 가요. <laughs> 여기 한 손에 이거를 쥐어야 되거든요. 이러니까 저쪽으로 오늘 함색이 치즈는 신났어요. 저 엄청 맛있는 고기 부위인데 엄청 삶을 때 제가 보여 구수하더라고요. 까미도 살만 살 볼게서 이래 엄청 부드럽고 그렇거든요. 아이들이 저래 맛있는 거 먹고 할 때 엄청 행복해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사람도 그렇고 이래 맛있는 거 먹고 배가 부를 때 행복감을 느끼잖아요. 여기 아이들도 똑같더라고요. 조금 특별식 해줄 때는 너무 맛있어서 입맛을 다시고 좋아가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요. 다들 그렇게 같이 더불어 사는. 하늘아, 나무 위에서 보고 있었어. 하늘, 하늘아, 그래, 하늘이 밥 먹자. 까미도 저기 딱 숨어 있다가. 까미야, 어? 까미. 자, 하늘이 여기 와. 자, 하늘이야, 저기 올라가서 밥 먹어. 그래, 밥 먹으라서. 자, 까미도 여기 밥 먹고. 까미 거기서 먹어, 편하게. 그래, 그래. 하나, 자, 까미 거기 먹어. 어서 먹어. 많이 해놨대. 까미야, 어서 먹어. 까미야, 빨리 먹어라. 하늘아, 하늘이는 여기 올라와. 하늘, 하늘 여기 올라온나? 하늘아, 하늘 이리 올라와. 어서. 옳지. 아우, 말 잘 들어. 이봐요. 조금씩 그래도 막 이래 같이 <laughs> 옆에 오면 옆에 이래 부비고 그래요. 하늘아, 어서 어서 먹으렴. 옳지. 조심해서 또 올라오다가 하나. 자, 자, 하늘이. 자, 자, 하나, 하늘 이거 먹어봐봐. 이거 먹어, 하늘이는. 자, 하늘아 그거 먹어봐봐. 옳지. 그래, 맛있지? 어? 엄청 맛있는 고기야. 이거 살만 이래 하면. 자, 하나, 이거 하나. 하나, 하나, 하늘아. 얼마 안 되더라고요. 자, 하나, 하나. 자, 옳지.
맛있지? 네. 자, 이거는 이제 까미 아저씨 좀 갖다 주자. 자, 맛있는 거는 갈라 먹는 거야. 구수해요, 이 고기가. 구수해서 아이들이 엄청 잘 먹네요. 까미 좀 제가 많이 줘요. 이 살을 골라. 살은 얼마 안 되더라고요, 고기. 자, 까미야, 이거 먹어. 까미도 저거 먼저 먹죠. 삶는데 고소하니까 저거 먼저 먹잖아요. 까미야, 많이 먹어. 부드러워서 너 먹기가 좋아. 그래. 까미가 영양이 그래도 공급이 돼서 그랬는가 저 털이 벗겨지면서 재색이 점점 나와요. 싹 다 저 털이 벗겨지면서 까미는 재색이 나오고. 카오스 없는 없어서 그래도 너라도 이래 맛있는 거 먹고 하루라도 이래 좀 행복해라. 그래도 살아온다고 힘들었어요. 여기 아이들 제 만나기 전에 엄청 비참했어요. 하늘이 다 먹었어? 하늘이는 맛있는 것만 먹고 봐라. 아유, 이거는 맛있는 건 줄 알고 그거는 홀랑 다 먹고. 하늘아, 어? 맛있는 거는 알아가지고. 하늘. <laughs> 하늘이 맛있는 거 홀랑 먹고, 어? 아이고, 맛있어갖고 입맛 다시고. 맛있어. 저 고기가 맛있어요. 아이들이. 제가 오늘 특별식으로 이래 고기 살이 많지 않아도 이래 갈라줘도 저 맛있는 것만 쏙 먹고서 봐요. 까미를 좀 많이 이래 해줬거든요. 까미도 엄청 잘 먹어요. 아유, 까미 오늘 까미가 포식한다, 그지? 먹고 어쨌건 하루라도 행복해라, 너희들이. 어차피 제가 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래요. 제가 주는 밥을 먹고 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항상 제가 아이들 밥 이래 준비를 하면서 정말 정성껏 해요. 정말 이래 딱 저희 집에서 먹는 이래 가족들 해주는 마음으로 정성껏 정말 뭐든지 이래 저 닭도 삶을 때 작은 양이라도 한 마리를 다 삶진 않아도 한 30분 걸리거든요. 30분 푹 구워갖고 그랬어. 그러면 좀 뽀하이 우러나요. 그 국물을 먹여보니까 아이들이 엄청 보니까 아이들이 겨울을 이겨내더라고요. 보통 감기나 뭐 이 모든 허피스 구내염이 영양이 부족해서 사람으로 말하자면 막 예, 우리 감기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오고 폐렴도 그렇고 폐결핵도 그렇고 그렇거든요. 동물 여기 고양이들 길에서 사는 고양이들도 똑같아요. 케어받지 못하는 불쌍한 이래 아이들은 이래 처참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다 이래 거둘 수는 없어도 그래도 한 생명이라도 이래 더 이상 많은 여기 새끼들이 제가 이래 못 놓게 하는 이유가 더 이상 많은 애들이 태어나면 저도 여기서 관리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할 때 제가 마음먹은 게 중성화예요. 중성화를 필히 시켜야만이 제가 여기 아이들을 살아있는 아이들이라도 케어할 수 있고 그래도 조금 정성껏 밥을 먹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이 이래 여기 번식해버리면 할 수가 없거든요. 경제적인 문제가 제일 크고요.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너무 소요가 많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할 때 여기 아이들 중성화만큼은 필히 꼭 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을 제가 이루었던 것 같아요. 엄청 노력했어요. 구청에도 수도 없이 전화해갖고 중성화 문제로 그거를 했고요. 여긴 제가 포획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중성화 팀들하고 손을 잡지 않으면 안 돼요.
아직도 먹고 있어요. 둘이는. 아, 맛있지? 아, 저 고기가 엄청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뼈도 엄청 부드러워서 아마 막 오늘은 사료도 먹지 않고 저것만 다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나마 제가 중성화를 시킨 게 아이들 밥 먹이면서 제일 잘한 것 같아요. 그러길래 여기 제가 조금 그래도 마음에 이래 여유를 가지면서 아이들 밥을 챙겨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용감이 엄마 앞에 막 새끼 놓고 용감이 새끼 놓고 하늘이 엄마 새끼 놓고 할 때 정말 이러다가 제가 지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막 정말 막 최선을 다해 아이들 중성화 문제를 신경을 썼거든요. 그 결과 여기 아이들 전원 다 된 거예요. 중성화는. 까미 카우스는 몸이 너무 저렇게 아프기 때문에 중성화를 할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저런 애들은 중성화를 허피스 구내염이 만성이었고 너무 해서 할 수가 없어서 그래 놔놓아도 새끼를 배지를 못하고 새끼를 이래 임신시키지를 못하니까 그 둘은 제외해도 그 다음 여기 아이들 이게 지금 영상에 잡히는 아이들 말고도 특시도 또 저 하늘이 구름이 아빠도 중성화를 그때 시켰거든요. 각 이거 들어와요. 그래도 걔도 얘는 여기 딱 전적으로 머무는 게 아니고 사료만 먹고 가고, 하늘이 구름이 엄마도 여기 와서 사료 먹고 어저께는 구름이가 영상 종료하고 먹으러 왔더라고요. 저녁에도 그렇고. 요즘 아이들 여기 제가 하루 한 편에 영상을 잡기 때문에 다 잡지는 못해요. 근데 꾸준히 여기 먹으러 와요. 대장도 그렇고 또 저 짙은 카우스도 그렇고, 그리고 저쪽 편에 주택가 아이들도 여기 들어 한 몇 명 어떨 때는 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 그나마 새끼들을 이렇게 놓지 않기 때문에 제가 요즘은 조금 마음적으로 이래 제가 좀 편안하고 이래 조금 경제적인 부담은 있어도 마음의 여유는 있거든요. 계속적으로 뵈는 아이와 또 요즘 아픈 하우스 말고는 저번에 치즈가 아파서 약을 좀 먹였고요. 요즘 대장하고 치즈하고 싸우지도 않으니까 그나마 엄청 제가 좀 마음에 그나마 조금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오늘도 다들 이제 추석이네요. 며칠만 있으면. 그러니까 다들 바쁘시게 이래 또 다녀고 또 고향에도 다들 가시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쨌건 다들 가내 두루 평안하시고 항상 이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